최근 산지 한우 가격이 폭락하며 농가들의 시름이 깊습니다. 이런 가운데 완주의 사료와 기자재를 보관 유통할 수 있는 축산자재 공동이용센터가 들어섰는데요. 안정적인 생산체계 구축을 통해 농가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엄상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산지 한우 가격 폭락으로 농가들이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지난해 10월부터 가격이 하락해 설 대목을 앞둔 지난 1월 한우 도매 가격은 Kg당 17,600원대에 형성됐습니다. 1년 전보다 16% 하락했습니다.
20% 정도 내린 게 뭐가 대수냐라고 하겠지만 농가 입장에서는 그 내렸다라는 게 이익이 남지 않고 먹이면 먹일수록 적자가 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다.
완주군에 들어선 축산자재 공동이용센터입니다. 497.5㎡ 규모의 창고로 약 400톤의 한우 사료와 기자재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지게차와 도크, CCTV 등 운영 장비도 갖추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 6억 원이 투입된 센터는 농가의 축산 사료와 기자재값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조사료라든가 토파 이런 것도 같이 겸해서 놓고 사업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한우인들이 그래도 요즘 소값 대비 하락이 돼서 너무나도 걱정이 많고 관심이 많은데 어떻게 하면 좀 조금이라도 이익이 될 수 있을까 해서.
앞으로 이곳에서는 한우 생산에 소요되는 사료와 기자재를 공동 구매해 농가에 공급해줄 계획입니다. 완주군도 최근 산지 한우값 폭락에 따른 대책으로 저능력 암소 도태와 미경산우 비육을 지원해 사육수 감축을 유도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한우 소비 촉진에도 적극 나설 방침입니다.
예, 우리 완주군에서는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품과 소비 촉진 등으로 해서 우리 한우 가격 안정 대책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한우 가격 안정을 위한 종합 대책을 마련해 한우 산업 안정을 위해 적극적인 행정을 펼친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